소스가 이렇게 밑에 자작하게 나와요. 그냥 이거를 소스처럼 이렇게 찍어 먹으면 돼. 음, 소스가 마약이야. 이 소스랑 비벼 먹는 이 국수 맛이 기가 막힙니다. 꼭 먹어야 하는. 아, 국수 진짜 맛있다. 안녕하세요, 쭈님들. 마리아주예요. 요즘 화창한 날씨 덕분에 매일매일 기분이 상쾌해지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영등포로 떠나봤어요. 이곳은 영등포에서 가장 유명한 식당 중 하나로 특히 노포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곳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새콤달콤한 부추 무침이 잔뜩 올라간 바로 소꼬리찜이에요. 아마 소꼬리찜 검색하시면 이 집 이름이 검색어로 나올 텐데요. 그만큼 소꼬리찜 메뉴 하나로 많은 분들께 인정을 받고 있는 집이에요. 영등포에 위치한 대한옥을 소개할게요. 이곳은 설렁탕과 꼬리수육을 맛볼 수 있는데요. 다른 탕 메뉴들도 있지만 이 집은 대표 메뉴가 꼬리수육이에요. 저는 이날 오픈하자마자 도착을 했는데 낮에도 수육을 드시는 분들이 몇몇 분 계시더라고요. 대한옥의 영업시간도 알려드릴게요. 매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여덟 시 오십 분까지고 라스트 오더는 여덟 시예요. 휴무일은 매주 일요일이니 방문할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주문을 이따가 하시는 거예요? 아, 주문해야죠. 주문. 수육 소자 하나 주세요.
소자요?
네. 수육 시키면 국물 하나 나오죠? 아, 좋습니다. 아, 지금 낮이긴 한데 술을 한 잔 먹어야겠다. 저 소주 하나, 맥주 하나 주시겠어요?
소주 어떤 거 드릴까요?
소주는 아무거나 주셔도 되고 카스 주세요, 맥주는. 오늘 낮인데 오는 길이 너무 화창하고 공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시원하게 그냥 소맥 한 잔 먹고 싶네. 감사합니다. 아, 인사해야지. <laughs> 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오늘은 영등포에 이곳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집인데요. 여기는 꼬리찜으로 우리나라에 정말 유명한 대한옥을 왔습니다. 오늘은 대한옥의 소꼬리찜 소개할게요. 빵. 된장, 시골 된장이다. 청양고추, 마늘, 배추김치. 어머나, 배추김치랑 깍두기가 또 너무 맛있게 보이네, 오늘.
꼬리수육 소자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설렁탕 국물요.
네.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주, 제가 주문한 지 오 분도 안 돼서 바로 나왔어요. 와, 너무 맛있겠다. 일단 이 집은 많이 아시겠지만 위에 부추무침이 올라가거든요. 이 부추무침과 소꼬리찜을 같이 먹고 그리고 남은 국물에 국수를 말아 먹어요. 정말 그게 별미입니다.
오늘 시원하게 소맥 한잔 하고 시작할게요. 요즘 제가 노포를 다니니까 술을 좀 가지고 다니기가 애매해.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려야 되는데. 짠! 하, 하, 진짜 맛있다. 이제 소꼬리찜. 소, 소스가 이렇게 밑에 자작하게 와, 나와요. 이거를 소스처럼 이렇게 찍어 먹으면 돼. 너무 좋다. 음, 소스가 마약이야. 약간 달고 새콤한 초간장 소스인데 딱 한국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그런 소스 맛이에요. 음, 부드러운데 적당히 씹는 맛이 있, 있고 갈비찜처럼 아예 고기 자체에 양념이 배어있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부어서 나와요. 소스가. 그냥 수육 같은 거를 소스에 찍어 먹는 느낌 같아요. 그래서 막 물리지 않는데 고기 맛은 좀 충분히 느낄 수 있어요. 왜 갈비찜은 사실 양념 맛이잖아요. 부추가 진짜 신의 한 수예요. 양념도 맛있지만 고기의 느끼함도 잡아주고 같이 먹으면 완전 별미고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부추의 풋풋한 향이 이 양념이랑도 잘 어울리는데 왜 부추 겉절이 고기랑 먹는 것처럼. 음, 이 부위가 훨씬 부드럽다. 부드럽고 쫄깃하다. 왜 닭목살 먹는 느낌이에요. 결이 살짝 있네? 또 술을 부르네. 큰일 났네. 그리고 이 집 설렁탕. 원래 이거 안 주나 봐. 대짜에만 주나 봐. 저 왔을 때 항상 대짜만 먹어가지고. 여기 설렁탕은 막 엄청 뽀얗고 진하고 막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약간 묽은 듯 하면서도 살짝 깊은 맛이 있는 살짝 그 뽀얀 우유 같은 고소함이 느껴져요. 엄청 찐득하고 막 걸쭉하고 그런 느낌이랑은 좀 다르게 이렇게 수육과 먹었을 때 부담스럽지 않는? 좀 걸쭉하고 진하면 고기랑 수육이랑 먹었을 때 서로 물릴 수 있잖아요. 근데 그 맛을 좀 개운하게 씻을 수 있을 정도로 깔끔한 맛이에요.
이 집은 음식도 맛있지만 이 요즘에 레트로 유행하잖아요. 근데 이 집은 정말 정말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이런 동네의 이런 인테리어가 이 집의 그 맛 자체를 좀 돋보이게 해준다고 해야 할까요? 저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근데 그 노래 있잖아. 일구팔팔인가? 일구칠칠인가? 이거 맞아? 그 음악이 들리는 듯한 느낌이에요, 여기는. 아우, 난 음치여서 노래를 못해. 골고루 섞여있네, 부위가. 큰 거, 작은 거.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게 이제 좀 작은 거. 여기는 살코기가 많긴 한데 저는 이 부위보다는 아까 그 얇은 꼬리 쪽이 더 쫄깃하고 부드러운 것 같았어요. 저 국수사리 하나만 주세요. 네. 이제 먹어야 할 때입니다. 국수사리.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국수가 삶아져 나왔는데 저는 어차피 혼자 다 못 먹으니까 좀 덜어야겠다. 부추 좀 넣고 이 소스랑 비벼 먹는 이 또 국수 맛이 기가 막힙니다. 소면은 아니고 중면인데 우동면발처럼 쫄깃쫄깃하면서 되게 소스랑 잘 어울려요 또. 음, 아우, 국수 진짜 맛있다. 꼭 먹어야 하는. 음. 옆 테이블에서 꼬리찜 대짜 시키니까 일 인당 이거 하나씩 주네. 맞나 보다. 국수도 한 입 먹고 설렁탕 한 입 먹고 환상의 조합입니다. <laughs> 오늘 대한옥에 와서 이렇게 시간여행을 한 듯한 느낌부터 맛있는 꼬리찜, 국수, 이거 설렁탕 육수까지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쭈님들도 항상 식사 맛있게 하시고 건강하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마리아주의 맛있는 미담에서 만나요. 바이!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